짜잔!
짜잔!
활짝 피어나!
둥실둥실 떠올라!
어, 올라.
<laughs> 어, 어, 왜 그래, 피어나?
아, 나 갑자기 배가, 배가, 배가 아픈 날에 이 책 너무 재밌어.
어.
우와, 너도 아, 좀 바쁘지 않으면 책도 좀 읽고 좀 그래.
아유, 그래서 내가 바쁘지 않은 날에 책 다 읽었지.
오, 읽었구나.
<laughs> 아, 여기 안에 나오는 치치 너무 귀엽지 않아?
너무 재밌어. 아우, 나는 진짜로 만나보고 싶어. 아, 맞아.
응.
동화책을 읽으면 만날 수 있는 거야. 아, 빨리 치치 보러 가자.
그럼, 그럼. <laughs> 어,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읽어줘요.
와, 치치, 치치.
<laughs>
오.
복슬복슬 부드러운 꼬리 흔들며 너만 바라보는 까만 눈동자, 그러니 날 좀 안아줘. 나는야 고집불통 말썽.